트럼프 미 대통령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평화협상안 합의 시한으로 십일월 이십칠일을 제시했습니다. 우크라이나는 사실상 항복문서에 가까운 종전 계획을 통보받았으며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은 유럽의 주요 동맹국과 함께 미국을 설득하기 위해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사 년 가까이 이어진 전쟁을 끝내기 위한 스물여덟 개항 평화계획 초안을 마련한 트럼프 행정부가 올해 말까지 종전을 목표로 속도를 내는 모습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나는 최종 시한을 많이 정해왔고 일이 잘 풀리면 최종 시한을 연장하는 경우도 있다며 하지만 이번에는 십일월 이십칠일이 적절한 시점이라고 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협상안에 영토 양보 등이 포함되면서 우크라이나의 수용 여부가 불투명한 상황이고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에게 협상안 수용을 촉구한 것으로 해석됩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백악관에서 뉴욕시장 당선인과 회동한 뒤 취재진과 나눈 대화에서도 우리는 평화로 가는 방법이 있다고 생각하고 젤렌스키는 승인해야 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그가 좋아하지 않는다면 그들은 그냥 계속 싸워야겠다면서 어느 시점에 그는 뭔가를 받아들여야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씨엔엔은 트럼프 행정부가 올해 연말까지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합의에 이르기를 기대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그동안 가자지구 전쟁 등 여덟 개의 전쟁을 자신이 끝냈다면서 우크라이나 전쟁도 종식시키겠다는 의지를 여러 차례 밝혀왔습니다. 스물여덟 개항 평화계획 초안에는 전투 중단과 전후 재건을 위한 국제자금 조달, 트럼프가 의장으로 이끄는 평화위원회 설치 등 가자지구 휴전 협상안과 유사한 내용들이 담겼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